6.25가 뭐예요?
제3화 낙동강 전선을 지켜낸 학도의용군.
소년병도 있었어요? 그럼 학생들까지 전쟁터에 나갔다고요?
6.25 전쟁 때 수많은 중고등학생 소년 소녀가 가방 대신 총을 들고 전쟁터로 나갔단다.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전쟁에 참가한 병사들을 학도의용군이라고 부르지. 이 언니 형들은 교복을 입고 학교 모자를 쓴 채로 전투에 참가하게 됐어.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스스로 전쟁터에 나간 거지. 군대에는 가지 않았지만 방범 활동을 하거나 간호 활동 등을 했던 학생도 수십만 명이나 되었단다. 이 중에는 17살도 채 되지 않은 소년 소녀 병사도 3만 명이나 포함되어 있었어. 대통령은 학생들에게 학교로 돌아가라고 명령했지만 언니 형들은 계속 군대에 남아서 나라를 위해 싸웠단다.
그래서요? 그래서 우리 국군은 인민군과 어떻게 싸웠어요?
국군과 미군은 1950년 8월 초 낙동강까지 밀려났어. 더 이상 밀려서는 안 된다는 각오로 그곳에 최후의 방어선을 마련했지. 대구로 가는 길목에 있던 다부동에서는 정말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었단다. 그곳은 우리에게나 적에게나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어. 대구를 빼앗기면 부산까지 위험해지기 때문이야. 다부동 전투에서 국군을 지휘한 사람은 백선엽 장군이었어. 그는 내가 제일 앞에 설 테니 내가 후퇴하면 나를 쏴라 라고 명령하고 용감하게 맨 앞으로 나아갔단다. 그렇게 치열하게 싸운 덕분에 국군은 인민군을 막아낼 수 있었어.
그렇게 전투가 치열했으면 희생된 사람도 많았겠네요.
그래, 다부동 전투에서 수많은 우리 국군이 희생되었단다. 물론 훨씬 많은 숫자의 인민군이 낙동강 전선에서 목숨을 잃었지. 그 가운데 남한에서 인민군으로 강제로 끌려간 어린 학생과 청년도 많았어. 9만여 명이 의용군이라는 이름으로 인민군에게 끌려갔거든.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지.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간 전우여 잘 자라. 이 노래는 전우여 잘 자라라는 대중가요야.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흐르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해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간 전우여 잘 자라.
이렇게 꽃잎처럼 숨져간 전우들을 생각하며 우리 국군은 낙동강 전선을 넘어 다시 북쪽으로 반격하게 되었단다.
충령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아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화랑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